안녕하세요. 예술구 백선의 박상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찍어치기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수구로 일적구를 맞추어서 레일을 타고 오면서 원, 투, 쓰리 쿠션 이상으로 목적구를 맞히는 공이 되겠습니다. 지금 배치처럼 레일을 타고 오는 경우에는 지정된 쿠션 이상을 맞아도 득점으로 인정됩니다. 수구 좌측 하단 일곱 시 방향의 회전을 주고 일적구 정면 백 퍼센트 두께를 향해서 찍어칩니다. 수구는 일적구를 맞고 동시에 키스가 나게 됩니다. 엄밀히 보자면 키스샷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일적구를 맞고 일, 좌측 하단 일곱 시 방향 회전력이 작용하면서 원, 투, 쓰리 쿠션이 맞은 후에 이 일곱 시 방향 회전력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목적구를 맞히는 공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번 문제의 핵심은 일적구의 키스, 키스가 나는 방향을 가장 중요시하기 때문에 정면 두께로 찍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